제가 요즘 이제 월요일 날 어, 쉬는 날 매주는 아니지만은 가끔 어, 낚시를 갑니다. 음. 제가 바닷가 출신이라서 낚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릴 때부터. 그래서 낚시를 하는데요. 제가 우연하게 이제 우리 지방의 목사님 중에서 아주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이 이제 저하고 낚시를 가자 그래서 제가 낚시를 이제 가끔 이제 그분을 따라갑니다. 근데 요즘은 참 덥습니다. 앉아 있으면 땀이 줄줄 납니다. 그만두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앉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잡을 수 있다는 희망 때문에. <laughs> 가끔요, 낙지도 올라와요. 낙지. 가끔 게도 잡히고 찌고기도 올라오고요. 근데 그것을 넣고 라면을 끓이면은 그 라면 맛이 정말로 죽입니다. 여러분, 잡을 수 있다는 희망이 덥고 힘들, 힘듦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희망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이 나에게 희망을 준다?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면은 그 직장에 충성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 직장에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은 직장 생활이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직하려고 자꾸 다른 곳을 찾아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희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인간은 희망을 품고 사는 존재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희망입니다. 오늘이 좀 부족하고 어려워도 내일에 희망이 있다고 하면은 그 고통과 어려움은 오히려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희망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희망이 인간의 생존 에너지라고 그럽니다. 희망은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생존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뭐라 그러냐면 호모 에스페란스 그러죠. 인간은 희망을 먹고 사는 존재다. 희망은 인간의 생명의 핵심적 요소고 주성, 정신의 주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은 생명에 이르는 빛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망은 죽음입니다. 여러분, 육이오 전쟁 당시에요, 종군 기자였던 마거리트 히긴스라는 그러한 기자가 있었는데요. 이분은 종군 기자라서 이제 퓰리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종군, 중공군이 개입해서 아군의 전세가 막 불리해져서 후퇴할 때인데요. 적군에게 포위되어 있는 이 미 해병 중대를 방문하게 되었는데 얼어붙은 이 통조림을 먹고 있는 한 병사에게 물었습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당신은 오늘 나에게 어떤 소원을 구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병사가 슬픈 얼굴로 말하기를 Give me tomorrow, 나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내일만 보장되어진다고 하면은 이 죽음도 무릅쓰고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내일의 희망이 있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힘든 상황에 처했다 해도 참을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가난한 사람도 아니고 병든 사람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강남 세브란스 암센터 소장이면서 유방암 권위자이신 이희대 박사님이 대장암 말기로 투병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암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절망이 죽이는 것이다. 여러분, 토마스 칼라일이라고 하는 분은 인간은 희망의 기초를 둔 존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소유를 다 빼앗긴다 하더라도 나는 오직 한 가지, 그것만은 꼭 가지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바로 희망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요? 돈을 잃어버리거나 명예를 잃어버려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일에 대한 절망, 내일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사라질 때 인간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희망은 내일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합니다. 희망은 내일을 향해 도전하게 합니다. 희망은 우리를 앞으로 달려가게 만듭니다. 희망은 우리를 절망 가운데서 일어서도록 만듭니다. 욥기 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욥기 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나무처럼 다시 움이 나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세상에는 과연 참 희망이 있느냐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세상에는 참 희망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참 희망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찾을 수 있는 희망은 다 유한하고 다 불완전한 거지, 다 일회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일회적이라 하더라도 그거 없으면은 안 되죠. 그것마저 없으면은 당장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에 사람들이 찾는 희망은 뭡니까? 대부분 우리의 희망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세상적인 가치에 두고 있죠. 어떤 물질에 우리의 희망을 두고 있고, 어떤 권세라든가 사람에게 어떤 우리는 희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런 것들이 살아가는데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영원한 희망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은 언젠가 우리를 실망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윗 왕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다윗 왕은 모든 것을 누리고 있었을 때에 사랑하는 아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평소 충신으로 행동했던 신하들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토록 대단해 보이던 왕권도 그 많던 재산도 위기 상황에 닥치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지탱해주고 붙잡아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누이 말씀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오 절을 보니까 그랬습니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 물질이 영원히 내 인생을 지켜줄 것 같은데 그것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거죠. 독수리처럼 언젠가는 날아가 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거죠. 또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신속하게 지나간다는 것이죠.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구 절 보세요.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구 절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러분, 사람들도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권세자들도 자기 자신의 안정조차도 보장하지 못하는데 누구의 안정을 보장해 준다는 말이냐는 거죠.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외에는 인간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어떤 것도 어떠한 존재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로 역경에 보면은 이 장망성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장망성이라는 것은 장차 망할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세상에 희망을 두는 것이죠. 그리고 막연한 기대를 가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부분 그런 것들은요, 근거 없는 희망이요 실체가 없는 그런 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인생은 속아서 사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다윗 왕은 그는 아들과 모든 사람으로 배신을 당하고 떠났을 때에 온통 절망에 사로잡혔습니다. 희망이라고는 없었어요. 온통 절망뿐입니다. 목숨조차 위태로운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그다, 그런데 그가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가 오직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었던 대상은 하나님뿐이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한번 보세요. 시편 칠십일 편 오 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아멘. 오직 하나님만이 그 상황 속에서 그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희망이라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믿었지만은 정말 그렇다는 사실을 오늘 새삼 절감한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역시 우리의 희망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을 보세요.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 우리 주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의 희망, 나의 희망이 그리스도라는 거죠. 여러분, 왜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까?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들, 그리고 내가 붙들었던 물질들, 내 자식들, 모든 것들이 다 내 곁을 떠날 때, 그러나 주님은 한순간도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은 뭐라 그랬습니까? 친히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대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절대 실망시키지 않으신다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나, 다 나를 실망시킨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고, 세속적인 것들이 다 나를 떠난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나를 떠나지 않는다. 그럼 제가 예수 믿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의 인생을 쭉 돌아보아도요, 하나님은 한 번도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실망시켰지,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인생도 동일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중에 뭐가 있습니까? 복음송 중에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지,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희망이 되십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그럴 때 사람들은 다 외면하고 떠나갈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심지어 죽음이 닥쳐와도, 죽음이 왔을 때 모든 것들이 다 내 곁을 떠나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죽음의 마지막 자리에 섰을 때도 그분은 내 손을 붙들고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죽음의 자리까지도 떠나지 않으신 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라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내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여러분, 우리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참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희망의 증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능력은 위기가 닥치고 시련이 올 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희망임을 우리의 삶을 통해 확인하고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럴 때도 담대하고 여러분의 얼굴에 미소를 잃지 말고 마음의 기쁨을 잃지 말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희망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첫 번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따라해 보죠. 하나님만 바라보자. 여러분의 남은 생애 내내 나의 희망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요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이십구 장 십일 절 가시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로 이 희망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려고 하며 우리에게 희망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오늘 어려움과 역경이 나를 휘몰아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역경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소리 높여 외친 것이 뭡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은 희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는 절망합니까? 그 이유는 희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한 인간은 늘 절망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누구에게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련과 역경을 겪을수록 더 큰 소망을 가지는 까닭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희망의 약속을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세요. 또 같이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희망이시기 때문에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에게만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실제로 어떻습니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일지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 가운데 사람이다 보니까 때때로 시선을 우리는 놓쳐버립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절망과 걱정 가운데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이 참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뭡니까? 시선의 싸움이죠. 시선의 싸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그것이 신앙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느냐, 절망을 바라보느냐, 희망을 바라보느냐, 이것이 신앙의 싸움이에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보십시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자. 아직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살아라는 거예요. 세상에 시선을 고정하지 말고, 어려운 환경에 시선을 고정하지 말고, 낙담에 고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분은 십자가에서 승리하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분 자신이 살아있는 희망이요, 증인이요, 승리의 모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범하는 오류 중에 하나가 뭡니까? 하나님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 내 기준에 보는 거예요. 믿음이 큰 사람은 하나님을 믿음 큰 대로 보고, 믿음이 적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음 적은 것대로 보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믿고 있는 하나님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자, 한번 보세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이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란 것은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없는 것도 있게 하신 분이라는 거죠. 이거 아브라함이 이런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말, 주님이 말씀하시면은 죽은 자도 살아나고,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풍랑도 잔잔해지고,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병든 자도 고침받고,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하시고 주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희망적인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 달에 희망적인 생각을 하자. 여러분, 생각은 미래를 계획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집약되고 그것이 사상이 돼서 결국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죠. 여러분, 생각의 종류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 매여 삽니다. 늘 살아가면서 과거에 잡혀 있어요. 과거의 나에 잡혀 있습니다. 또 하나는 현재에 사로잡혀서 살아갑니다. 현재. 보통 사람들 우리가 현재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재를 우리가 바라보면 우리의 삶이 현재 순탄하면 다 좋은데, 그러나 현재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으면 염려 근심 가운데 빠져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현실만 바라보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미래 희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있습니다. 미래 희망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요, 과거의 성공이나 과거의 어떤 실패나 어떤 전통이나 어떤 습관이나 상처와 아픔, 그러한 것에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삶 가운데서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마냥 그것을 기뻐만 하고, 그리고 걱정이 있다고 해서 늘 근심에 빠진 그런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현재를 볼 때 미래를 보는 눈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미래 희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항상 진취적이고 도전적이고 역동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의 백성들이요, 과거에 옛날 이야기나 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현재 안주하거나 절망하는 것 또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생각이 뭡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본문 말씀 다시 보세요. 거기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 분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하신다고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희망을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닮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닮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닮는다는 것은 뭡니까? 미래와 희망을 생각하는 거죠. 또 다른 것은요, 이 생각의 질입니다. 생각의 질. 생각에도 여러 가지 질이 있잖아요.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패배적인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패배적인 생각을 하면요, 인생이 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육 장 십구 절 보세요. 예레미야서 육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 율법을 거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는데 그 재앙을 내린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생각 때문에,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는 거예요. 생각 때문에 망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질은 뭐냐면은 긍정적인 사고입니다. 긍정적인 사고. 이러한 긍정적인 사고는 세상에서 나오는 그러한 사고가 아니고 바로 어디서 나오는 사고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가지는 이 긍정적인 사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보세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보니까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야기. 우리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 복된 생각을 할 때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전지전능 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각 또한 긍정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생각은 미래를 계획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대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희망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 아픈 생각, 슬픈 생각, 안 된다는 생각, 여러분 마음속에서 다 뽑아버릴 것이고 하나님의 소망의 생각을 여러분의 가슴속에 집어넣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희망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희망을 말하라. 입으로 희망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 절을 보세요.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마음의 미래 희망을 생각하고 말로 그것을 선포하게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뭘로 창조하셨어요? 그분의 말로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희망을 말하는 사람은 불행한 과거나 고통스러운 현재에 매달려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잖아요. 말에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다. 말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희망적으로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해서 이 년 동안 광야를 건너서 가나안 땅 입구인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가데스 바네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정탐꾼을 보냈죠. 정탐꾼이 갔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을 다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열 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뭐라 그랬습니까? 아, 그 땅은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너무 살기 좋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가보니까 그 사람들의 아낙자손과 등 어마어마한 거인들이 있어서 우린 도저히 그 땅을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열 명의 정탐꾼들이 보고를 했더니 모든 백성들이 어떻게 했으면 다 울면서 원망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를 원망하면서 우리를 왜 여기서 다 죽게 하느냐, 차라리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습니다.
근데 두 사람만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가 가면 능히 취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여러분, 무서운 말이죠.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으로 내 앞으로 내 인생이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의 혀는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의 말 속에 미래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미래를 만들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을 먹도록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광야에서 차라리 여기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광야에서 다 방황하다 다 죽었어요. 그러나 할 수 있다고 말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안 될 거라고 말하면은 우리의 미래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입술에 긍정적인 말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또한 우리의 미래가 또 그렇게 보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희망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면은 우리가 희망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께 주신 진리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인간은 희망을 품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내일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사라질 때 인간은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희망은 우리를 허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희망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완전한 희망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두 번째는 희망적인 생각을 하십시오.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패배적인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희망을 말하십시오. 부정적인 말, 온갖 불평의 원망의 말은 내 입에서 다 뽑아내 버리시고 여러분들 앞에 미래 다가올 모든 세상을 바라보면서 희망의 말을 할 수 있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희망에 넘치는, 희망이 가득 찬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